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4월 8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입니다. 네. 고린도 후서 4장 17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네. 주님의 일을 감당할 용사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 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심으로 제 죄가 용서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주님은 저를 주님의 일을 감당할 용사로 부르십니다. 주님은 제가 교회가 되어서 복음을 전할 때 고난과 박해가 있으리라고 예고하셨습니다. 이 고난이 영적 전쟁인 것을 알기에 신발끈을 조이고 경계를 늦추지 않으며 전장에 임하는 군사가 되겠습니다. 바람 앞에 등불같이 약해 보일지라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 한 분만 의지하고 나아가겠습니다. 그 시간은 곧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삼키겠다고 쉴 새 없이 달려들어도 고난 속에서 제 믿음이 더 깊이 뿌리를 내리고 더 넓게 퍼져나가기를 기도합니다. 눈물과 기도로 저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참 이준이가 좋아할 만한 그런 리듬인데요. 이준이가 오늘 낮잠을 조금밖에 안 잤다는 이유로 지금 좀 일찍 잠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마음만은 이준이와 함께 하니까요. 오늘도 주님께 감사의 영광 올리겠습니다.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네, 아멘. 감사합니다.